네, 오늘은 노래를 해볼 거예요. 저는 노보초래 초보여서 음치 박치지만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그럼 시작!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 볼만한 멜로 담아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. 널 사랑했다. 우리가 만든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. 헤이, 괜찮지만은 않아. 이별을 마주한단 건 오늘이 어떤 일이 내일이 없다는 건 아프긴 해도 상처가 끝없이 덧나니까 yeah. 너를 사랑했고 상받아 그거면 됐어. 너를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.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 볼만한 멜로 담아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. 널 사랑했다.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. 하우 갈비뼈 사이사이가 찌릿한 느낌 날 사랑받고 있음 알게 해주는 눈빛 참 많이도 배웠다 반쪽을 치웠다 과거로 두기엔 너무 아까운 밤이 됐다. 후. 이 다음은 다 까먹어버렸네요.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. 죄송합니다.